네, 지금은 42%입니다. 과연 속초 슈퍼차저까지 갈 수 있을까요? 한번. 뭔가 이렇게 검색이 겁나 힘들어요. 나 진짜. 일단 42%로 갈 수 있는 배터리의 양이 한번 보겠습니다. 거리 단위로 봤을 때 211km인데 제가 봤을 때 211km를 못 갈 것 같단 말이죠. 속초 롯데리조트 177km인데 간당간당해요. 이 길은 좀 위험할 것 같고 그래서 하남 슈퍼차저 가서 약간 충전을 하고 출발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스타필드 하남에 왔습니다. 내일 속초에서 아침 8시에 출발해서 인제 스피디움까지 오는데 100km 정도 된다고 20% 정도 쓸 거란 말이에요. 차데모로 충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전기차가 제일 문제인 게요, 충전이 계속 실패하고 충전하기가 생각보다 되게 어려워요. 차데모 충전 안 하고 얼마나 버틸 수 있나. 롯데리조트 슈퍼차저에서 인제 서킷까지 가서 거기서 인제 라이센스 따고 두 세션까지 타면 배터리가 얼마나 남을까, 이거를 테스트를 해보려고 그랬는데 이건 세션마다 한 번 더 충전을 해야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네요. 이 시간대는 이제 스타필드 하남이든 이마트 트레이더스든 전부 다 문을 닫기 때문에 슈퍼차저가 생각보다 여기는 밤에 그렇게 붐비지 않더라고요. 롯데 슈퍼차저만큼 저는 항상 붐빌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하남 슈퍼차저는요 11시쯤 오면 그렇게 차가 많지 않습니다. 이게 굉장히 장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얼마나 걸릴까요? 시간은 좀 걸릴 것 같네요. 36kW, 7kW밖에 속도가 안 나와서 일단 좀 쉬면서 로드맵을 좀 짜야겠습니다. 유튜브를 보면서 충전을 하고 있는데 충전 속도가 생각보다 정말 안 나오네요. 지금 현재 충전 속도는 50kW. 그래도 72%까지 충전이 됐으니까 충분히 아마 제 생각에는 속초 롯데 리조트까지는 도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롯데 리조트 가서 충전하면 되니까요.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인제 서킷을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그냥 여기 들어가면 되는데 <laughs> 충전 때문에. 이제 밤새도록 제가 이제 차박을 해야 되는데 차박을 차데모로 꽂아놓고 하게 되면 너무 돈이 많이 나가니까. 전기차가 제일 문제인 게요, 충전이 계속 실패하고 충전하기가 생각보다 되게 어려워요. 속초 슈퍼차저에서 잠을 잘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시 여기 갔다가 다시 여기로 돌아올 겁니다.
내일이죠. 지금 영하 8도입니다. 영하 8도. 영하 8도면 이제 모델 3에는 정말 최악의 조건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영하 9도로 다시 떨어졌네요. 최근 충전 이후에 113km를 왔는데 킬로미터당 222W를 쓰고 있으니까 연비가 썩 좋다고 할 수는 없겠죠. 거의 다 왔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아주 가깝지는 않지만 그래도 슈퍼차저가 이렇게 있다라는 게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바로 잠에 들어야 됩니다. 그래야 내일 아침에 오전 8시에 일어나서 인제 스피디움으로 갈 수 있으니까요. 하긴 이런 평일날 리조트에 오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겠습니까? 도착을 했고 충전 속도는 아마 바로 잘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총 하남에서 173.7km, 킬로미터당 194W 썼고 34kW의 배터리를 총 썼고요. 1시 13분쯤 인제 서킷에서 봤으니까 여기까지 오는데 1시간 좀 안 걸리네요. 한 46분 정도 걸렸고 아까 37%였는데 여기까지 오는데 딱 11% 썼네요. 내일도 아마 그 정도 시간이 걸리고 그 정도의 배터리를 쓴다는 얘기겠군요. 애견 모드가 있었고 캠핑 모드가 있는데 이제 캠핑 모드에 놔두고 3 정도에 놔두고 22도 정도에 맞춰놓고 잘 예정입니다. 바로 뒤에다가 이렇게 세워놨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잠에 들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파란 색깔 LED가 되게 예쁘죠. <laughs> 인제로 출발을 해야 되는데 인제스피디움 쪽이 영하 12도라고 합니다. 지금 랩을 찍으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너무 추우면 바닥 그립이 걱정되긴 해요. 이놈 서머 타이어 이거. 나오자마자 뭔 타이어야. 아우, 지금 7시 20분이거든요. 일출을 볼 수 있지도 않을까 싶어서 한번 나와봤습니다. 세상에 영하 9도입니다. 그냥 이렇게만 봐도 추워 보이죠?
와, 무슨 막 인제 하면 일단 뭐가 생각나요? 군대 생각나죠. <laughs> 그냥 추워요. 그냥 딱 보면은 엄청 추워 보여요. 오늘 이제 와야지라고 <laughs> 생각했던 이날이 제일 추워. <laughs> 제일 추워, 제일 추워. 인제스피디움 쪽으로 가고 있는데 한 20km 남았습니다. 근데 문제는 너무 춥다 보니까 배터리 효율이 정말 최악이에요. 최악. 50km 왔는데 20% 가까이 빠졌어요. 17%가 빠졌습니다. 와, 50km에 17%면 1%당 거의 2km도 못 갔다는 얘기잖아. <laughs> 맞나? 아시다시피 제가 예체능충이다 보니까 <laughs> 잘 계산을 못하는데, 제가 지금 알기로는 인제 가면 영하 12도라고 알고 있단 말이에요. 날씨에 지금 서킷 가는 게 아니고 부산을 가야 되는데 영하 10도 날씨에 부산 가잖아요. 절대 안 됩니다. 절대 못 가요. 네? 영하 10도 날씨에, 야, 이런 멋진 곳을 이렇게 제가 오전 드라이브를 하는 거는 되게 행복한데, 아이고 배터리 빠지는 거 진짜 전기차는 겨울에는 이게 답이 없네요 진짜. 자, 이렇게 차데모를 꼽습니다. 인증 방법은 신용카드겠지. 아, 근데 여기 킬로와트당 얼마야? 킬로와트당 안 나와 있나? 가격이 안 나와서 좀 불안한데. <laughs> 그래도 어쨌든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꼽았죠? 이렇게 꼽고 난 다음에 차데모 신용카드. 우와, 킬로와트당 300원. 대박. 일단 카드 인식은 완료가 됐고요. 충전이 돼야 될 텐데. 충전 시작. 충전되네요. 몇 킬로와트 정도 되지? 아, 근데 킬로와트당 300원인 건 진짜 충격적이네요. 야, 10킬로와트 충전하면 3,000원이야? 자, 차데모는 속도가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차데모 제가 처음 충전하는데 속도가 안 나오는데 <laughs> 25킬로와트밖에 안 나와요, 충전 속도가. 그런데 어쨌든 그래도 75%밖에 없기 때문에 기다리면서 충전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차들이 지금 꽝꽝 얼어 있습니다, 다들. 충전하면서 그냥 오늘은 돈 쓴다고 생각하고 그냥 차데모로 충전을 잘 할게요. 어우, 추워라. 들어가 있자. 84%까지 충전을 했는데요, 차데모가 진짜 안 되네요. 제가 이게 얘기로만 듣다가 처음 이렇게 해봤는데 정말 춥다. 아, 이게 문이 열렸네.
일찍 들어오셨어요.
배터리가 없어요. 배터리가 없어요.
차 배터리요?
네.
헐.
마지막으로 이제 다 타고 이제 집에 갑니다. 지금 19%밖에 안 남아가지고 서울을 갈 수도 없고 차데모 충전도 안 되고 그렇다고 완속 충전을 지금 할 수도 없고 그래서 답답했는데 이거는 해보니까 롯데 리조트까지 바로 갈 수 있대요. 한 번에. 다시 롯데 리조트로 가서 충전을 좀 하고 가려고 합니다. 뭔가 되게 맘 놓고 돌긴 돌았던 것 같습니다. 되게 즐거웠던 하루였던 것 같아요. 굉장히 재밌게 잘 왔는데요. 일단 다른 거보다 롯데 <laughs> 리조트를 19%로 갈 수 있느냐, 이게 지금 저한테 관건입니다. 갈 수 있어야 되는데. 73km, 1%당 4km를 가야 되는데 갈 수 있겠죠. 갈 수 있을 겁니다 아마.